자, 구독자분 안녕하세요. 자, 진아떡집 동문시장에 진아떡집이 왔습니다. 자, 참 유명하죠, 진아떡집. 자, 이렇게 매스컴이 상당 진아떡집 수요미 시켜 동네 한 바퀴 떡국맛집 현장 판매 개별 분작 32,000원. 자, 이 떡집 기가 막힙니다. 자, 여러분, 예, 살아있죠. 자, 저는 이 쑥팥빵을 이렇게 포장해서 여러 지점장님들하고 이렇게 지인들에게 나눠줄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 구독, 알림, 좋아요. 부동산 열심히 노용옥을 해서 성심성의껏 성공하겠습니다. 이거 봐. 떡 보십시오. 이거 떡 살아있습니다. 자, 한번 열심히 해보고 요 진아떡집 많이 좀 이용해 주십시오. 뭐 다들 아시다시피 유명하지 않습니까? 진아떡집 최고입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